안녕하세요, 조반장입니다. 어, 편집할 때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시죠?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힘든 편집을 재밌게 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좀 눌러주시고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조반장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석고 원피를 이제 다 쳐놓은 상태예요. 여기가 탈의실이거든요. 이게 탈의실인데, 어, 석고 원피 다 쳤는데 이쪽에서 스타트를 해가지고 구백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쳐놓은 이유는, 자, 석고하고 석고하고 칠 때 구백하고 구백이 같은 데서 끝나면 나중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페인트를 마감했을 때 이게 선이 다 끊어져요. 그러니까 석고의 끝부분과 끝부분이 같은 면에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서부터 천팔백짜리를 쳤고 위에가 구백오십 정도 돼요. 예. 그러니까 요 끝부분도 같이 밑에서 치면 끝부분이 걸리잖아요. 예, 걸리니까 그게 걸리지 않게 두 번째 투피째는 위에 올-, 반 정도로 쪼개서 투피째로 위로 올려가지고 끝과 끝이 하나도 같이 맞, 맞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처음에 첫 장에 스타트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맞춰서 쳐나가면 이 벽 전체가 그 다 석고의 끝이 다 중간에 그 원피의 중간째에 걸리게 돼요. 예. 이렇게 치셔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 석고치기의 정석? 예. 목수일의 정석은 없지만 석고는 이렇게 치셔야 돼요. 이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음 장부터 이제 석고를 이어나가면 되는데, 자, 자, 이렇게 모서리 면 맞춰주고, 예. 살짝 위로 쭉. 자, 요 면이 제일 중요해요. 예. 석고하고 석고끼리 다음 면이, 예, 일 밀리미터도 안 뜨게. 뭐 떠도 돼요, 사실은. 뭐 페인트 쪽이나 도배에서 마감을 해주기 때문에 떠도 되는데, 어쨌든 뭐 깔끔하게 치면 좋죠. 예.
자, 저는 지금 옆에서 바로 항상 이렇게 석고 치는 데 근처에다가 석고대를 갖다 놓고, 예. 본드 발라서 바로 갈 수 있게. 그래야 일 속도가 빠르니까. 자, 저 옆에서 그렇게 본드 칠을 해갖고 바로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줄이 나왔네요. 그죠? 저게 구백 안쪽에 있습니다. 석고 구백 안쪽에. 자, 그래서 이런 거의 사이즈를 잴 때는 석고 스타트면 이쪽, 이쪽부터 사이즈를 재야 정확하게 나오겠죠? 자, 팔백오십. 그리고 위에서 내려온 높이 팔십, 팔백오십, 팔십, 팔백오십 하나 표시해주고, 이렇게 팔십에, 예. 요거는 뭐 어차피 이쪽에 이제 등박스가 또 들어갈 거니까 뭘가 들어가든 등이 들어가든 콘센트가 들어가든 그냥 대충 이렇게 망치로 그냥 이렇게 따주셔도 뭐 이렇게 깨져도 상관이 없어요. 따로 뭐가 덮어줍니다, 이거를. 그래서 이거는 구멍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앉아서, 자, 지금 그냥 있는 것 같아도 온 힘을 다해서 이게 안 미끄러지게 밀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그냥 들고 있는 것 같아도. 그리고 옆에는 이제 샤워실이라서 어, 샤워실에 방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방수판을 한번 치고 그 겉에다가 씨알씨 보드라고, 씨알씨 시멘트 보드를 이제 붙였는데 그 시멘트 보드가 칼로 안 잘려요. 그래서 그라인더로 잘라야 되는 거. 그러니까 그 시멘트 씨알씨 보드 자른 그 가루가 엄청나게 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지가 그 탄광 속에서 작업하는 것 같아요. 지금 탄광. 자, 이렇게 모서리 콕 찍어주시고 밑에 받치고 살짝 올-, 면 맞춰서 올리면서 거의 다 올라갔을 때 눌러주시고 쓱 밀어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딱 한번 쳐주시고 이쪽으로 밀고 있는 상태예요. 저는 지금 이 면이 떨어지지 않게 가운데 딱 받아가 주시면 손을 놔도 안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이쪽부터 여기서 내려오시고 가운데만 꾹 쏴주시고, 그러면 이제 이쪽 손을 안 눌러도 상관없어요. 가운데로 안 쏴주시고 가실 거면 손을 꽉 눌러준 상태에서 막으셔야 돼요. 왜냐면 그냥 쏘면 나중에 꿀렁꿀렁 들어가면서 총알이 빠져요. 그래서 누르기 귀찮으면 처음에 한 방은 가운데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갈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갈겨주시면 돼요. 근데 하-, 가운데 안 찍으면 손으로 꾹 눌러주고 쏴야 돼요. 어. 자, 사다리가 이렇게 불안불안하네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어, 어. 아, 다시 또 이제 본드. 와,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뭐 다른 데 십이월에 비하면 뭐 그렇게 추운 건 아닌데 뭐 따뜻하다가 갑자기 추워져갖고, 아, 지금 스즈키 작업복, 작업복을 사갖고 입었더니 먼지는 많고 아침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혹시 여기 뭐가 들어와요? 여기요? 헬스클럽이요. 예. 예, 전체 다 헬스클럽. 아, 저 소관을 잠깐 보여드릴까? 자, 여기 이제 이쪽에 탈의실이 될 부분, 저쪽 문을 열고, 이쪽에 이제 거울이 붙어 짜리고, 나중에 거울 예쁘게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이쪽에 이제 샤워실. 자, 이게 시멘트 보드, 시멘트 보드, 시멘트 보드, 시멘트 보드. 자, 여기 우리 형님이랑 여기랑 일하고 있고. 이제.